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화요일 저녁입니다. 우리 가정예배 드립니다. 찬송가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십삼 장 일 절 그리고 육 절로 십이 절 말씀 아, 봉독합니다. 우리 이 말씀 한 절씩 교독하죠. 일 절입니다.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바벨론에 대하여 받은 경고라. 너희는 애곡할지어다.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으니 전능자에게서 멸망이 임할 것임이로다. 그러므로 모든 손의 힘이 풀리고 각 사람의 마음이 녹을 것이라. 그들이 놀라며 괴로움과 슬픔에 사로잡혀 해산이 임박한 여자같이 고통하며 서로 보고 놀라며 얼굴이 불꽃 같으리로다. 보라, 여호와의 날 곧 잔혹이 분냄과 맹렬히 노하는 날이 이르러 땅을 황폐하게 하며 그 중에서 죄인들을 멸하리니 하늘의 별들과 별무리가 그 빛을 내지 아니하며 해가 돋아도 어두우며 달이 그 빛을 비추지 아니할 것이로다. 내가 세상의 악과 악인의 죄를 벌하며 교만한 자의 오만을 끊으며 강포한 자의 거만을 낮출 것이며 내가 사람을 순금보다 희소하게 하며 인생을 오빌의 금보다 희귀하게 하리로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바벨론입니다. 바벨론은 역사와 전통을 가진 나라입니다. 세계 사 대 문명의 발상지가 바벨론이죠. 그것을 뿌리에 두고 있습니다. 바벨론의 함무라비 법정, 법전은 바벨론 삶의 그 나라의 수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벨론의 유적지는 그들의 문화 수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바벨론은 강력한 나라였습니다. 당시 중동 지역을 지배하는, 뭐 그 세계라고 말할 수 있겠죠? 세계를 지배하는 나라였습니다. 아람과 북이스라엘을 무너뜨린 강력한 나라, 아수르, 아시리아를 무너뜨린 나라가 바벨론입니다.
자, 일 절을 보면 그 바벨론을 향해서 말씀합니다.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바벨론에 대하여 받은 경고라고 말씀합니다. 이런 바벨론에 대하여 이사야가 지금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치기 위해 군대를 모으셨다. 하나님께서 군사들과 진노의 병기들을 집결시키고 계신다. 이제 바벨론을 향하여 진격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호와의 날에 바벨론을 향한 진격이 시작되었습니다. 바벨론 사람들은 두려워하고 놀랍니다. 모든 손의 힘이 풀리고 마음이 녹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악과 악인들의 죄를 벌하십니다. 교만한 자의 오만을 끊으십니다. 강포한 자의 거만을 낮추십니다. 십칠 절 말씀에 보면 보라, 은을 돌아보지 아니하며 그늘, 금을 기뻐하지 아니하는 메대 사람을 내가 충동시하여 그들을 치게 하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메대 사람을 바벨론에 보내셨습니다. 이들은 은과 금으로 마음을 돌릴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용맹하고 잔인하게 바벨론을 유린했습니다. 바벨론의 강력함은 꺾여졌습니다. 그들의 역사와 전통도 짓밟혔습니다. 이제 얼굴을 들지 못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을 치셨기 때문입니다. 어떤 강력한 나라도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군대가 동원되면 이들은 무너져 버립니다. 바벨론이 자랑하는 그 지식, 찬란한 문화유산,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 앞에서는 부끄러움이 됩니다. 강력함도 언젠가는 꺾이게 됩니다. 지혜와 고상함도 미천이 드러나게 됩니다. 어떤 것도 영원한 것이 없습니다. 자, 내가 자랑하는 것들을 한번 보십시오. 내가 가진 힘을 한번 보십시오. 이것이 나의 자랑거리가 되지 않고 이것으로 오만하고 강포해서는 안 됩니다. 자, 이런 것들이 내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한시적으로 허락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한 때까지 내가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동안 그것들을 복되게 사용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과 그 은혜를 나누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제한된 시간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하나님으로부터 잠깐 맡은 그것, 그것이 축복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조심스럽게 나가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한번 적용을 해봅니다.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들에게 주, 주신 것들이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것들을 한번 적어보십시오. 어떤 것들, 어떤 특별한 독특한 것을 주셨습니까? 이것은 제한된 시간 동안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나에게 주신 것을 어떻게 복되게 사용하시겠습니까? 자, 화요일 기도 제목은 이 땅의 정결함을 위해서, 우리 이 땅을 위해서, 이 사회를 위해서 계속적으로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샘터 식구들을 위해서 아, 기도하는 날입니다. 가정과 일터와 건강을 위해서 아, 기도합니다. 우리 또 성경 읽기 기억하시고 오늘 말씀의 적용을 가족들과 함께 나누어 보십시오. 그리고 기도 제목으로 가족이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